얘들 안녕. 오늘은 채소 왕자가 무를 활용한 요리를 알려준다고 하는데 오늘 무로 어떤 요리를 하려고 하나요?
한 가지 베이스로 만든 다음에 여러 가지를 활용해 가지고 약간 다양하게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거를 할 거예요.
이 무를 활용해서 어떤 메뉴를 보여줄지 너무너무 궁금해. 그럼 우리 다 같이 지켜보도록 할까? 채소 왕자님 부탁해요. 슈르르. <laughs>
오늘은 이거를 약간 졸일 거예요. 스테이크 방식으로 할 건데 껍질이 있는 상태로 해도 되고 없는 상태로 해도 되는데 졸인 다음에 스테이크를 할 거기 때문에 모양이 반듯하면 좋거든요. 한 번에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모양이 일정하게 나오니까. 윗부분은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면 되는데 두께는 상관이 없어요. 5cm 정도로 해도 오래 졸이면 되니까 한 2.5에서 한 3cm 정도? 모양은 뭐 그렇게 크게 상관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해도 돼요. 저는 반달 모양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졸일 건데 바로 구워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통으로 굽기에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반 정도 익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팬에서 마무리하는 그런 형식으로 갈 거예요. 얘가 이렇게 다 날카롭잖아요. 채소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렇게 다 잘라주거든요. 둥글둥글하게. 멘토리라고 하죠. 이런 요리들이 오랫동안 조리는 거니까 국물을 깔끔하게 맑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졸이면은 얘네들이 붙여지면서 국물이 탁해져요. 물의 양은 중요하지 않고 얘네가 이제 덮일 정도로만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사실 여기에도 뭐 육수 같은 게 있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무는 무 자체로도 육수를 만들어내는 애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맹물로만 하셔도 좋은 육수를 만들어낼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간을 해야 되겠죠? 간장을 이용해서 그냥 간을 할 건데 국간장이나 이런 진간장이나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집에 있는 간장 사용하셔도 되고 약간 좀 단맛이 필요하면은 이런 진간장 같은 거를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좀 달다기보다는 무 자체에서 단맛이 많이 나오니까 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면 돼요. 대충 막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상관이 없는 게 이렇게 한 다음에 간을 보면 돼요. 이거 할 때 간을 어떻게 잡아주냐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좀 짭조름하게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무를 먹는다기보다는 이 무에 간을 배게 하는 건데 바깥에 있는 염분의 양이 높아야지 삼투압으로 인해 가지고 안에 조금 간이 세게 배거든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조금 간간하게 좀 간을 해주는 게 좋아요. 저는 조금 더 심심해서 약간 이렇게 넣을게요. 좀 단맛을 원한다 싶으면 뭐 설탕이라던가 미림이나 이런 걸 들어가도 무방해요. 약간의 향이나 좀 단맛을 주기 위해서 미림을 넣으셔도 되고 설탕을 넣어도 좋은데 꿀은 지금 보면 약간 향이 좀 있기 때문에 꿀보다는 설탕이나 미림 같은 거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일단은 한 숟가락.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끓어오르면은 이제 불을 줄여줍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얘가 이제 물이 끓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두면은 얘네들이 보글보글 되면서 부딪혀져요. 그러면 서로 으깨지면서 약간 국물이 탁해지거든요. 지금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줄여줘요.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도 되고요. 이 정도 두께면은 한 20분에서 한 25분 정도 졸이면은 그래도 약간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더 오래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30분, 35분, 1시간 이렇게 해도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하면은 이제 20분을 이제 기다려야죠. 그러면 안 되니까 이제 저는 예. <laughs> 미리 이렇게 졸여놨어요. 그렇게 많이 안 해놨어요. 20분을 한 상태로 끈 거예요. 찔러보면은 이렇게 약간 사각사각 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정도거든요. 이걸 가지고 할 건데 이거 지금 따뜻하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둘게요. 소주랑 뭐 사케 같은 거에다 같이 먹으면은, 그럼 일단은 이렇게 무조림을 하나가 할 수도 있고, 이거는 뒤에서 졸여줄게요. 또 이거를 바탕으로 또 스테이크도 할 거예요. 겉에만 맛있게 구워주면 되고 속 안까지만 따뜻해주면 돼요. 사실 요즘에 이게 그 흑백요리사에 최강록 그 셰프님이 나와가지고 들기름을 이용해서 물을 졸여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다 같은 맥락이에요. 이런 식으로 약간 노릇하게만 약간 양식적인 느낌으로 버터를 넣고 같이 구워줄 거예요. 얘는 어쨌든 간에 졸인 거니까 간이 좀 배있겠죠. 그래서 소금 후추는 봐가면서 해야 되는 게, 그래서 후추는 후추만 일단. 생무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약간 삶던지 조리던지 해가지고 초벌을 해주는 게 쉽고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서 프로슈토나 아니면 약간의 짭조름한 햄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해서 이런 식으로 맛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약간 똑같이 한 건데 이건 그냥 기본 베이스로 졸인 거고, 이건 이제 또 그걸 활용해서 그냥 구운 거예요. 이렇게만 먹으면 뭔가 단조로워 보일 수도 있죠. 뭐 이렇게만 먹어도 괜찮긴 한데, 그러면 뭐 또 다른 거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